코로나십구 장기화 상황으로 그동안 대입 박람회가 거의 열리지 못했는데요. 지난 칠월 대학입학 정보 박람회가 오랜만에 대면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다음 달로 다가온 수시모집 원서 접수를 앞두고 박람회에 대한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관심도 뜨거웠는데요. 이번 박람회에는 총 육십칠 개 사 년제 대학과 십삼 개의 전문대학이 참여해 일대일 컨설팅을 제공하고 수험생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이십구일까지 관내 보람고등학교에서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박람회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내가 가고 싶은 대학에 관련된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진로를 설계를 할 수 있는 대입 지원단을 통해서 어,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대학의 어떤 입시 경향 이런 것들도 알 수 있도록 대입 설명회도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이 박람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유익한 진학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세종시교육청의 대입지원단 멘토 교사들도 함께했는데요. 세종시 빅데이터 기반 진학 상담 프로그램을 활용해 학생들에게 맞는 대입 전형과 지원 전략에 대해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우리놀이 대학생 멘토단의 온라인 진학 멘토링 프로그램도 마련됐는데요. 학생들은 선배들의 입시 경험과 실질적인 조언을 듣는 의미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